안녕하세요. 세종사이버대학교 정보보호학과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비트코인 기술과 문화산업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하게 된 한양대학교 비트코인 화폐 철학과 겸임 교수이자 문화기술 큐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송지희입니다. 오늘 강의는 비트코인에 대한 기술을 배우는 강의는 아닙니다. 기술을 둘러싼 우리 사회의 여러 분야들, 사람들의 취향, 관심사, 성향, 이러한 문화적 변화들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있는지 하나씩 철학적 의문과 해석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여러분 앞에 칠판에 보시면 기술은 문화를 창조한다라고 되어 있죠. 오늘 우리가 배울 그리고 강의할 핵심 인트로입니다. 여러분들은 공학도시죠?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아마 세상의 변화와 혁신을 꿈꾸고 계실 겁니다. 공학자들은 항상 생각합니다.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합리적일까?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일까? 그래서 이러한 공학자들의 아이디어는 다양한 산업의 혁신들을 함께합니다. 반면에 저 같은 인문학자들은요, 그 기술에 대한 관심을 조금 다른 방향으로 봅니다. 기술은 왜 만들어지는가? 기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뀔 수 있는가? Culture technology는 에스엠타운의 그 창립자 이수만 대표가 처음 만든 용어인데요. 이천십구 년 정도에 코로나 이전에 그 한국의 K-팝, K-컬처를 이야기하는 그 연설에서 처음 앞으로의 한국의 K-팝은 culture technology, 문화와 기술이 합쳐진 형태가 되어야 된다라고 기조 연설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 시작된 용어 이후로 지금은 K-컨텐츠를 제작하는 기획, 마케팅, 여러 퍼포먼스들을 활용하는 통용적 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화기술에 대한 오늘 강의, 비트코인과 접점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오늘 주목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탄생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웹쓰리 시대가 정보 보호의 어떤 패러다임을 변화했듯이 문화산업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웹투 시대의 문화산업이라고 하면 가장 큰 주체, 권력을 가진 막강한 주체가 어딜까요? 그쵸? 바로 언론입니다. 우리가 방송사라고 불리는 공중파 방송도 있고 또는 지금 케이블 방송이라고 하는 뭐 씨제이 이엔엠과 같은 대기업들도 마찬가지 많은 방송, 방송국들과 또 채널들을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그 대기업이나 국가 중심의 아이디어들, 특히 매스미디어는 엄청난 파급 효과를 대중들에게 끼칩니다. 그래서 이 당시만 하더라도 웹투 시대의 티비에 나오는 것, 티비에 나오는 정보는 거의 무조건적인 신뢰를 만들어내는 대상이 되었고 그 방송국이나 당연히 기업에 대한 영향력도 막강하게 되었죠. 자, 근데 사실은 이 문화기술이라고 하는 용어 역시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했듯이 에스엠이거든요. 에스엠은 우리나라에서 아이돌이라고 하는 일본식 시스템을 한국의 현지화 과정을 통해서 훨씬 더 다양한 스토리텔링이나 철학적 아이디어들 그리고 기술적인 퍼포먼스들과 만들어내게 되면서 에스엠피라고 하는 에스엠 뮤직 퍼포먼스의 한 장르를 탄생시키기도 하고 에스엠은 보는 음악보다, 아니, 귀로 듣는 음악보다 보고 즐기는 음악일 때 훨씬 더 큰 시너지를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화기술이라고 하는 아이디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K 컨텐츠에서 다양하게 쓰고 있는 이 culture technology라고 하는 철학 역시도 에스엠타운을 보면 아주 잘 알 수 있습니다.